감사합니다 <laughs> 어? 어? 와, Happy, wow. Dinos Happy, Happy Dino's Day Happy Dino's Day 와, 뭐야 아, 노래 나오나요? 응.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찬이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 우와 진짜 아? 대박이다. 네. 네, 네 생일 축하합니다. 네 괜찮아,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. 네, <laughs> <생일 축하> <laughs> 소원 소원 드릴게요. 어말해말해 이번 생일도 캐럿들과 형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. 기쁘고 네. 이 열심히 앞으로도 네. 어, 좋은 사람이 좋은 가수가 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 좋아. 하나 둘 셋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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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비너스. 헤외 찍어줄게. 헤외 찍어줄게. 자 케이크 들고서. 케이크 들고. 여기. 케이크 들고. 아, 사진 한번. 아, 여러분 후레쉬 레쉬 한번 다시 켜주시면 안 아, 돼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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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예뻐요. 오예쁘다저 어, 케이크가 더 이뻐? 엄청 좋겠다. 오 어, 이쁘다. 하나, 아, 둘. 지 단독 팬미팅인 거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오, 아, 아, 둘, 뭐 아, 이쁘 아, 아, 예쁘, 진짜 예쁘잖아. 오 예뻐. 아. 아 자 아, 이제 아, 야 진호 씨 야, 그러면 우리 깔끔하게 디노한테한 마디 듣고 가자 생일 어 좋아 축하해 아 진짜 좋아 아니 전 데뷔하고 나서 좋아. 생일을 다캐럿들고 같이 보내는 것 같아요 아, 진짜 좋겠다 아, 얼마나 좋은 거예요 정말 2월 11일에 태어나게 해준 우리 엄마 너무 고마워요 좋아요 이렇게 캐럿들과 내년 행복하게 보내는 것 같은데 정말 감동입니다 이거는 시간이 지나고. 뭐, 아무리 어떤 거에 익숙해져도 이것만큼은 너무나도 감동스럽고, 어 잊지 못하는 추억이 될는것 같아요. 저다기억하든요 선생님 때 캐럿들하고 뭘 했는지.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내년 생일 또 이랬으면 좋겠어요. 아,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생일 축하해. 자, 지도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생일 축하해. 자, 생일 축하해. 축하해. 생일 축하해.